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플레이해볼 덱은 예, 무, 처음으로 이제 하스스톤에 입문하신 분들을 위한 네, 입문자 추천 덱입니다. 덱은 이제 도적, 직업은 도적이고요. 뭐 구체적인 내용은 플레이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냥꾼을 만났네요. 사냥꾼 상대로 들고 가야 할 카드는 기습, 반딧불 정령, 에스아이 세븐 요원, 그리고 잿멍울 괴물 이렇게 들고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등 뒤 조심.
지금은 이제 말씀드린 카드가 한 장도 없기 때문에 다 빼서 바꿔주고요. 하나도 안 나왔네요. 조금 힘든 게임이 예상이 됩니다. 어, 일단 주문냥꾼 아니고 미드레인지 사냥꾼인 것 같죠? 하수인을 사용하는.
한번 가볼까?
네, 여기서는 뭐 누구라도 이렇게 했을 겁니다. 그죠? 하수인 잡아주고, 도적의 영능력이 굉장히 이제 유동적으로 일 데미지를 쓸 수가 있어서 초보자분들에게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좀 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뭐 하수인 내줘야겠죠, 당연히. 이것도 야수죠? 이거 내고 이거 내면은 네, 들어올 수 있어요. 칼 아껴 놓고요. 칼로 이제 간혹 가시다, 간혹 가다가 이제 이걸로 명치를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해선 안 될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도적의 이 칼은 무조건 쉴드에 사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이거 왜 쳐놓지? 뭐 요렇게 요렇게 교환해 보려고 하는 의도인 것 같죠? 자, 이걸 내거나 이걸 내거나 둘 다 괜찮거든요. 근데 이걸 내게 되면 이제 이번 턴에 칼을 이렇게 샥 휘둘러야 되는데, 어, 생각해 봅시다.
이건 어떨까?
이걸로 할게요. 눈속임. 정말 쓸모없죠? 뭐 <laughs> 언젠간 쓸 일이 있지 않을까요? 일단은 얘는 그냥 삼 코어에 삼삼, 삼 코스트에 삼, 삼 공격력 삼 체력으로 나가는 게 의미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걸음 쳐도 손해는 아닙니다, 사실.
되게 말렸나봐요. 자, 여기서는 어허, 엘프 음악가는 지금은 이제 연계를 할 카드가 없기 때문에 그냥 폭력배에다가 눈속임 하죠. 그리고 이렇게 폭력배가 필드에 있을 때는 네, 이렇게 칼을 상대 명치를 쳐, 치셔도 괜찮습니다.
한번 가볼까?
얘가 체력이 올라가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폭력배를 필드에 낸 이후에는 칼로 명치를 쳐도 괜찮습니다. 다음 턴에는 뭐 상대가 하수인 내는 거 혼절시키고 그 다음에 뭐 엘프 음악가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어허. 이거는 이제 눈속임은 제 영웅을 공격해야지 발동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발동이 되지 않았고요. 여기선 이게 제일 무난하겠네요.
내가 네 놈들의 파멸이다. 한번 가볼까?
칼 끼고 이렇게 폭력배가 필드에 있을 때는 무기로 먼저 때리고 나서 폭력배로 공격을 해야 일 데미지 손해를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하수인은 이미 공격했어.
저건 어 조련사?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이러고 이쪽 교환하려나? 음, 괜찮습니다. 오케이. 잿멍울에 얘는 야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고 절개로 정리하지 않고 그냥 엘프 음악가로 드로우를 보겠습니다.
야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이제 엘프 음악가 연계가 좀 이후의 턴에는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 역시도 이제 좀 달려서 끝내는 덱이기 때문에 먼저 정리를 해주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오, 하이에나. 근데 이거 혼자 시키면 되죠? 설마 명치를 치진 않겠죠? 네. 그렇죠. 누구라도 이렇게 했을 거예요. 아, 곰팡이. 그래도 이거는 혼자라는 게 좀 좋아 보여요. 그죠? 혼절시켜주고, 그 다음에 광산노예로 가죠. 어, 그 다음에 칼도 때려주고,
한번 가볼까?
네, 아낌없이 예, 마나 코스트를 남기지 않고 사용해줍니다. 거의 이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다음 턴에 곰팡이 술사를 바르고 그 다음에 또 그림자 밟기에서 또 곰팡이를 바를 수가 있거든요. 뭐지? 아, 측방 두 개.
킬각이 나오려나? 잠깐만요. 사, 사, 일, 구 댐, 십삼 댐. 킬각은 아닌 것 같네요. 자, 요 그림자 밟기는 말이죠. 요 곰팡이 술사를 이렇게 가져오는데 대부분 사용하게 됩니다. 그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이득 봐주고요. 이렇게 하고 얘 하나만 잡을게요.
한번 가볼까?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렇게 체력 사를 만들어 놓게 되면 다음 턴에 절개로 상대가 뭐 도발, 무거운 하수인을 내더라도 확정적으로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달릴 수 있을 때는, 네, 그러니까 손 안에 이렇게 절개가 잡혀있을 때는 미리 때려 놓는 것도 괜찮은 수입니다. 근데 당장 이것도 정리하기 힘들 거예요, 상대는.
잘 싸워.
좋아요.
항복하게.
깔끔하게, 네, 미드레인지 사냥꾼 잡고 일 승. 자, 두 번째로 만나게 되는 직업은 사제네요. 자, 사제 상대로는 멀리건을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반딧불 정령, 깜빡이 여우, 습지 비룡, 그리고 짐승단 폭력배 요 정도 들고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의 대의를 조심해.
이제 말씀드린 카드가 없었기 때문에 다 빼고요. 말씀드린 네 장의 카드를 찾아보도록 하죠. 네, 폭력배에 들어온 건 괜찮습니다. 어, 비룡도 좋아요. 이 비룡이 사실 이런 좀 사제같이 좀 컨트롤 약간 느린 덱들을 상대할 때 굉장히 좋거든요. 퀘스트. 그래서 요즘에 좀 퀘스트 사제가 조금, 예, 핫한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는 네, 폭력배가 굉장히 뭐 이쁘게 나갈 수 있죠.
한번 가볼까?
그 다음에 아낌없이 무기를 휘둘러서 폭력배를 키워줍니다. 아하, 이걸 훔쳐갔네, 덱에서.
입찰해도 될까?
하지만 뭐 괜찮습니다. 얘를 좀 지켜주고 싶다면 잼멍으로 내는 것도 괜찮고요. 근데 여기서는 근데 광산노예가 코스트상 가장 예쁘게 나갈 수 있죠.
한번 가볼까?
그리고 하나 잡아주고요. 어느 쪽을 잡아도 큰 차이는 없는데 저는 네, 그냥 빙하의 정령을 잡았습니다. 자, 요런 걸 치우기 위해서 이제 혼절이 들어가는 건데, 과연 까비 생각해 봅시다. 얘 체력을 좀 아껴주고 싶거든요. 상대가 이제 황혼 파괴자라는 전체 삼 데미지 그 카드가 있거든요. 사제. 그걸 좀 생각을 한다면 얘 요렇게 해서 체력을 낮추는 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체력을 좀 보존하는 쪽으로 좀 간다라고 한다면 갑판원 돌진을 하고, 아, 얘네도 좀 버리기 아까운데
이건 어떨까?
일단 드로우 먼저 볼게요. 어떤 카드 들어올까요? 있죠? 뭐 나쁘진 않아요. 쓸만은 해요. 이 그림자 밟기로 가져올 수도 있고. 좀 아깝지만
한번 가볼까?
요렇게 뚫고요. 칼로 먼저 때리고 나서 그냥 폭력배 때리는 거 잊지 않으셨죠? 상대가 동전을 소비를 했기 때문에, 그렇죠. 말씀드렸던 카드가 나왔죠. 황혼 파괴자. 저 카드가 이제 삼 데미지이기 때문에 얘 체력을 낮추기가 싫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서는 갑판원에다가 곰팡이 술사를 하는 것도 그럴듯한 판단이기는 해요. 음, 왜냐면 곰팡이 술사는 이제 제가 손에 급압까지 좀 있는 상황이라서 더 좀 더 강하게 나갈 수가 있지만, 여기서는 잿멍울이랑 하나 더?
음.
아니요. 잿멍울을 두 개 내는 거는 그렇게 의미가 없는 게 상대가 아무런 압박도 받지 않아요. 얘는 일 공격력이기 때문에 내 턴에는.
그 하수인은 다음 판에 준비될 거야.
그래서 상대에게 압박을 넣어야 하는 상황에서는 잿멍울은 여러 개를 내는 건 좋지 않아요. 지금 얘는 이제 틀어막는 용도로 낸 거고,
한번 가볼까?
그 다음에 자, 독성 사냥꾼을 잡아주고 명치. 자, 정리는 해주지 않습니다. 정리는 진짜 정말 필드 이득이 큰 경우가 아니고서는 웬만하면 이제 하지 않습니다. 우리 덱의 컨셉이 상대 명치를 이제 두들겨 패서 빨리 끝내는 덱이기 때문에 정말 유리한 교환이 아닌 경우에는 정리하지 않고 명치를 띱니다.
입찰해도 될까?
오케이. 아, 근데 좀 있으면 퀘스트를 깨겠네요. 좋은 소식은 아닌 게 이제 퀘스트 사제가 퀘스트를 완료를 해버리면 저 보이시죠? 상대 이제 내 영웅의 체력이 사십이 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 그것이 실제로 일어나고 하, 하고 있어요.
빨리 끝내야 되는데 끝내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가볼까?
방금 하나 잡은 이유는 이제 얘, 얘로 요거 도발 뚫고 그 다음에 수정예언자로 아, 하나 살려두면 얘가 이제 광역기에 좀 노출이 돼서 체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필드 교환을 하나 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 이제 무기 일 데미지 같은 경우는 본체를 치나 하나를 정리하나 큰 차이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 일짜리 잡는 건 이제 꽤 이득이 크니까 잡아줬습니다. 영혼의 절규가 나올 수 있... 영혼 채취? 뭐 이거는 그런대로. 아, 얘가 죽는 건 좀 크네요. 예. 아픕니다. 많이 아픕니다. 아, 이것과 아, 아, 짜증나. <laughs> 절개. 아, 이거 뭐 실력이 너무 대단해서 할 말이 없네요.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한번 가볼까?
자, 필드 쫙 깔고 다음 턴에 킬각 보죠. 아직 상대가 퀘스트를 하나 남겨놨고 퀘스트 이번에 깨고 아마라를 내는 게 아니면 이겼어요.
성가신 벌레들 같으니.
오케이. 하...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를 얘를 가져올까? 괜찮은 것 같은데? 얘를 손으로 가져오면 다시 오가 되니까 그렇게 할게요. 얘를 다시 가져와서 다시 내면 이제 오가 되거든요. 얘 다시 원래대로.
한번 가볼까?
이건 잡고, 물론 이미 좀 힘들어진 건 사실인 게 이제 얘 퀘스트 깨고 아마라 나오면 졌죠. 퀘스트 사제가 퀘스트 깰 시간을 주면 안 되는데 좀 아쉽네요. 시간을 좀 많이 준 감이 있습니다. 아까 그 상대가 그 수정예언자로 절개 훔쳐간 게 조금 컸어요.
날 배신했.
Oh my god. 아, 내 마지막 희망이 사라진다. 좋은 거. 깜빡이 너무 좋아요. 아직, 아직 모릅니다. 전 끝까지 할 거예요. 구질구질. 오, 잔상. 이거는 다음 턴에 써야겠다.
한번 가볼까?
아, 상대가 아직 퀘스트를 못 깼기 때문에 희망을 가지고 가겠습니다.
이 죽음의 메아리를 이제 여섯 번밖에 못 내는데 한 번 더 내면 이제 퀘스트가 깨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돌이킬 수 없겠죠? 아, 절규. 이건 좀 크네요. 가자. 잔상 가자. <laughs> 구질구질.
한번 가볼까?
다섯 마리 풀 필드 전개. 상대가 좀 약간 저 농락하는 것 같기도 해요. 이거 일부러 안 깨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이번 턴에는 못 내요. 아마라가 오 코스트라서. 아, 영혼 채찍 이건 갔다.
포기하겠어.
네, 퀘스트 사제 뭐 괜찮았는데 상대가 수정예언자로 좀 카드를 적재적소에 맞는 카드를 좀 잘 훔쳐간 게 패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판 가죠.
발리라, 그 상대는 루나라.
네, 이번엔 드루이드를 만났네요.
숲이 맞서 싸운다. 등 뒤를 조심해.
자, 드루이드 상대로 들고 가셔야 할 카드는 이제 반딧불, 깜빡이 여우, 습지비룡, 짐승, 짐승단 폭력배 요렇게 들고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딧불 들어왔죠? 반딧불 들고 가주고요. 비룡이나 이제 폭력배 이런 게 들어와주면 되게 좋은데요. 음, 이렇게 좀 반딧불이 두 개가 다 잡혀버리면은 헤드가 좀 가벼워서 그래도 이제 곰팡이가 들어온 건 다행이네요.
훌륭하구나.
자, 일 턴에 이렇게 이거 내고 동전에서 이거까지 내버리는 거는 좋은 판단은 아니에요. 예, 동전을 되게 소중하게 다뤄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뭐 칼을 차거나 상대 필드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하수인을 깔아주는 게 더 좋습니다. 칼은 이제 다음 턴에 차도 때릴 수 있지만 하수인은 미리 내놔야지 다음 턴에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음, 일단 상대는 이렇게 좀 영능을 누르는 거 보니까 도발 드루이드인 것 같죠? 약간 느린 덱인 것 같죠? 보아하니. 자, 이 상태에서는 요원을 그냥 생으로 내죠.
내주.
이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요원 같은 경우는 꼭 연계 효과를 받지 않아도 삼 코스트에 삼삼 그 자체로 나쁘지 않은 스탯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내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걸, 골렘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동전을 아낀 보람을 여기서 느낄 수가 있는 게, 여기서 동전, 음, 여기다 바를까 여기다 바를까, 여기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나?
음, 기습까지 여기서 쓸 것인가인데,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나?
기습을 쓰면은 요렇게 요렇게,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나?
아니야, 요렇게 하겠습니다. 영능? 아니 뭐야 이거, 그 주문서이구나. 음. 이거 이제 제가 없애버렸는데, 네, 벽옥 주문석이라고 이제 방어도를 얻으면 강화되는 카드인데, 영능을 계속 누르면 이제 방어도가 쌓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됐죠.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네, 전개 다 합시다. 네, 상대도 되게 말렸는데 어떤 덱인지 잘 모르겠네요. 육성 뭐지? 영능만 누르네? 오, 그렇지. 자, 이거 잘 보세요. 때리고 그리고 나서 그 밥 해야 돼요. 그래야 손해 안 봅니다. 자, 되게 그 밥이 들어오길 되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주 좋고요. 다음에 여기다 바를까 여기다 바를까, 여기다 바를게요. 왜냐면 이제 침묵을 맞을 수도 있어서 약간 분산 투자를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날 놓아주십시오. 날 놓아주십시오.
한번 가볼까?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어, 그 밥 들어온 게 너무 좋았죠. 지금 곰팡이 술사를 한 번 더 재활용했어요. 그림자 밟기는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 예, 곰팡이 술사한테 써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기습 절개하고 이, 이, 삼, 삼 끝났죠? 네, 기습 절개.
날 놓아주십시오. 날 놓아주십시오.
예, 이렇게 상대가 영능만 눌렀는데 이, 여기서 지면 안 되죠. 네. 자, 이렇게 네, 플레이를 해보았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네, 또 덱 리스트와 덱 코드는 제가 영상 설명란과 댓글란에 잘 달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외에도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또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